심판의 총성과 함께 우수급 제10경주 7명의 선수들이 일제히 페달링을 시작했습니다. 대열 선두로 나서고 있는 대열 선두 4번 이성재 선수가 초반 책임 선두로 선두 유동과의 간격을 줄여갑니다. 동시에 득점 선두인 4번의 이성재 선수 뒷자리 1번 김영진, 이어서 3번의 박진철, 5번 여민호, 뒷자리 2번 양진우, 이어서 6번 김준빈, 7번 김태훈 선수가 위치해 가고 있는데요. 득점 3강은 4, 2, 3번 선수들이 득점면에서 좀 더 앞서 있습니다. 4, 1번 선수들 바깥쪽으로 7번의 김태훈 선수도 합류를 하면서 4, 7, 1번 선수들의 초반 주도권 속에 뒷자리는 2, 3, 5, 6번 선수들이 나란히 달리고 있습니다. 4번의 이성재 선수는 최근에 꾸준하게 결승 무대에 오른 모습, 선행과 저치기 긴 거리 승부에 좀 더 비중이 있습니다만 최근에 또 짧은 거리 승부로도 결승 무대에 올랐습니다만 결승 무대에서 다소 아쉬운 성적들을 나타냈습니다. 광명 우수급 경주는 우수급에서 무조건 1승을 해야만 결승 무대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쉽지가 않은 우수급 초박빙의 경쟁 구도인데요. 과연 누가 먼저 결승선에 통과하게 될지. 471번의 흐름 계속 이어집니다. 그 뒷자리엔 3, 5, 2, 6번 선수들이 그대로 나란히 달리면서 초반 주도권 계속 이어가면서 4번의 이성재 선수가 계속해서 대열을 끌어갑니다. 체력적인 부담은 있습니다만 그대로 자력 승부가 가능한 선수 또한 4번의 이성재 선수입니다. 뒤쪽과의 차신차가 나고 3번의 박진철 선수가 자력 승부에 나설지요. 최근에 물론 자력을 시도한 바 있습니다만 아직 이제 조금씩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3번의 박진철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하고 4번의 이성재 선수가 안쪽 자리에서 그대로 속도 흐름 이어갑니다. 3번의 박진철 선수가 끝까지 병주를 진행하면서 4, 3번의 병주가 진행되는데요. 체력적인 부담이 있습니다. 이번에 양진우 선수 이때 저치기 승부수 안쪽 자리에서 4번의 이성재 선수를 넘어섭니다. 이번에 양진우 선수가 그대로 쭉쭉 뻗어나갈지 뒷자리 5번에 여민호 선수가 따라 붙습니다. 이번에 양진우 2번, 5번, 7번. 2번 양진호 선수가 저치기 한판 승부로 결승 무대 진출 티켓을 얻었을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